안녕하세요, 몰랑이 여러분. 몰랑이 작가입니다. 오늘은 점심 먹은 거 소화시킬 겸 제가 매장에다가 붙일 안내문들 뽑은 게 택배가 와서 오늘 잘라보려고 가지고 왔어요. 원래는 이런 오리는 작업은 저희 팀장님이 해주시는데 점심 먹은 거 소화도 시킬 겸 그리고 자르는 시간 동안 여러분과 잡담을 좀 해보려고 겸사겸사 제가 오늘은 자릅니다. 이번에 새로 추가되는 안내문들은 저희 토요일 알바 친구가 중간중간에 손님분들께 주의사항을 약간씩 손 메모로 추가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하루 종일 같이 매장에 있어 보면 좀 일일이 얘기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어요. 거기 올라가시면 안 돼요, 이런 것들. 그런 거나 매장 안에서 음식 드시면 안 돼요, 이런 거 직접 말하기에 조금 민망할 수 있는 상황이 있어서 저희 알바 친구가 중간중간에 안내문을 추가한 것 같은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laughs> 눈물까지 그려가지고 여기서 드시면 안 돼요 이런 거 해놔가지고 정식 안내문으로 안 찢어지는 재질로 붙여야겠다 싶어서 이번에 주문을 했고요. 이거 <laughs> 한 장만 주문하면 되는데 모르고 숫자 2를 눌렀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똑같은 거 두 장씩 왔습니다. 요새 너무 정신이 없어요. 예전 같지 않아요, 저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자꾸 실수가 많아지는데 최근에 이번에 다녀온 도쿄 출장 때도 첫날에 ATM기를 겨우 찾아서 한 10분, 15분 정도를 기다리다가 드디어 돈을 뽑았는데 <laughs> 40만 원을 뽑아야 되는데 4만 원을 뽑은 거예요. 5일 동안 뭘 쓰려고 바보같이. 그 숫자 단위가 다르니까 저도 모르게 그 0의 개수를 순간적으로 멍 때리다가 15분 기다려서 <laughs> 4만 원 뽑은 사람. 에휴, 정신 차려야지. 이것도 두 장 뽑아서 괜히 돈 낭비한 거잖아요. 이렇게 많은 안내문이 필요한 게 아닌데. 아이고, 그래도 일단은 뽑아놨으니까 여유분으로 쟁여놓으면 좋으니까 부족하게 만드는 것보다는 여유분이 있는 게 좋긴 해요. 안내문 내용 보여드릴까요? 이거.
음식 드시면 안 돼요 보다는 사용한 테이블은 좀 깨끗이 치워주세요 라고 쓰면은 조금 더 친절한 설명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했고요. 음식 안 된다는 표시는 그림으로 좀 하고 간단하게 no food <laughs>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주 간단한 젤리나 저희 매장에서 파는 약과 정도는 간단히 드시고 살짝 버리고 가시면 괜찮은데 막 본격적으로 햄버거나 샌드위치나 김밥이나 컵라면 이런 거 드시는 건 안 되거든요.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부스러기 같은 거나 음식물을 흘리신 거 그냥 두고 가시는 분들이 제가 매장 초창기에 좀 보이긴 했어가지고 저희 알바생도 아마 그런 장면을 목격하고 안내문을 붙인 게 아닌가 싶네요. 일단 음식은 이거는 7층 라탄 테이블에 붙일 거라서 갈색으로 뽑았고, 이건 6층에다가 하얀 테이블에 붙이려고 만든 초록색 안내문, 그리고 저희 몰랑이 위에 자꾸 앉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거기 위에 앉아서 촬영하시면은 몰랑이 한 마리에 10,000원이니까 <laughs> 그거 앉아서 망가지면 손해배상 하셔야 됩니다 라고 안내를 하면 가장 효과적이겠지만 캐릭터의 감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브랜드 감성과 이미지라는 게 있으니까 여러분 앉으면 위험해요 라고 써서 안내를 드리는 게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도 위험해요. 불안정한 의자가 아닌 것들에 앉으실 때는 당연히 위험한 거니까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 마지막으로는 도움이 필요하면 종을 울려주세요. 요거 우리 토요 알바님이 이렇게 띵 울리는 종을 사다가 놓으신 것 같은데 거기에 스텝이 없을 때 부르는 종 이런 식으로 <laughs> 또 귀여운 안내문을 붙여놔가지고 정식 안내문이 좋을 것 같아서 피우피우로 만들었습니다. 목이 자꾸 쉬네요. 왜 이러지? <clears throat> 아우, 제가 라이브나 이런 거 안 해서 다행이에요. 저 계속 목이 이렇게 좀 가는 편이어가지고 녹화 방송만 가능한 사람. 요즘 들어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발성이 문제가 있는 걸까? 약간 공기 반 소리 반으로 말해야겠다. 사실 저희 갤러리 몰랑 운영하면서 이 매장의 궁극적인 목표는 뭘까를 항상 고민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갤러리 몰랑을 하고자 했던 목표는 캐릭터로 만들어지는 행사들이 팝업 스토어라서 너무 줄을 많이 서거나 좀 가격대가 너무 높거나 사람들이 왔을 때 즐기기보다는 후딱딱 이렇게 숙제처럼 이거 이거 사서 얼른 나가야지 이렇게 해치우는 그게 좀 안타까워서 몰랑이를 즐기러 오신 분들은 좀 여유롭고 한적하게 계시다가 몰랑이랑 편하게 쉬다 가시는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 몰랑이를 좋아하는 분들이 너무 그렇게 시간에 쫓기거나 입장이나 이런 거에 부담 갖지 않으시고 언제든 오셔서 휴식을 하고 갈 수 있는 몰랑이스러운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었는데 그런 생각을 해요. 저도 팬분들을 위해서 너무 고마운 마음에 몰랑이를 좋아해 주시는 마음이 고마워서 만든 공간인데 어쨌든 제품을 파는 공간이기도 하니까 좀 상업적이어서 그런 느낌이 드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 왜 아이돌 친구들은 팬들에게 역조공을 했다 해서 막 기사도 나고 립스틱을 줬다, 너무 예쁜 그런 선물들을 나눠줬다 하는 게 막 화제가 되잖아요. 근데 나도 이 매장을 우리 팬분들이 무료 입장으로 편히 즐길 수 있게 제공함으로써 나름 보답을 하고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는데 저의 직업 특성상 기사 한 줄이 나는 것도 아니고 엄청 화제가 되는 것도 아니니까 약간 아쉬운 기분이 들더라고요. 저도 다달이 정말 큰 부담 지면서 우리 팬분들께 고마운 마음을 표출하고 있는데 이게 잘 전달이 되는 걸까? 하는 마음이 좀 들어서 저 스스로라도 좀 이렇게 생색을 내보려고 <laughs> 합니다. 일단 저희 매장에선 자꾸 매장이라고 표현해서 좀 그런데 저희 갤러리 몰랑이 공간에서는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셔도 되는 무료 공간이고요. 저희가 팝업 스토어가 아니니까 여러분이 편한 시간대에 급하게 오실 필요 없고 언제든 열려 있으니까요. 월요일 휴무일 빼고는 영업시간 내에 항상 열려 있으니까 연남동 근처 지나가시다가 잠깐이라도 좀 앉아서 다리 아파서 쉬고 싶을 때 그냥 앉으러만 오셔도 너무 좋습니다. 저희는. 가끔 발견해요. 아, 여기가 무료 입장이 되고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고 그냥 잠깐 캐릭터 구경할 수 있는 공간이다라는 걸 인지하신 분들이 그냥 옥상에 <laughs> 바깥에 시원하게 바람 쐬러 오셔서 앉아 계시는 분들 저 몇 번 봤거든요. 분명히 저번에 오신 분 같은데, 아니면 이제 대화 속에서 그걸 알아요. 여기 그냥 앉아 있어도 돼. 막 이런 얘기 하실 때 되게 뿌듯해요. 나의 마음이 닿았구나. 몰랑이랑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으로 인식을 해주셨군 하는 그런 게 좀 보람되기도 합니다. 사실 캐릭터는 생필품이 아니고 사치품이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생필품 외에 소비를 해야만 즐길 수 있는 문화라서 조금은 예산이 필요한 취미이다 보니까 그런 부담감 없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 오픈한 곳이니까 그거를 최대한 활용하고 가시면은, 그리고 그 몰랑이에 대한 그런 좋은 기억을 갖고 가시면 저는 그걸로도 너무나 만족스러운 보람찬 운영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느껴주시면 참 좋겠네요. 저희가 장사하기 위해서 만든 공간이 아니라 여러분이 쉬다 갈 수 있는 공간이 되면 좋겠다라는 기획으로 만들어진 공간이라는 거를 많이들 알아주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다 오렸습니다. 두 장씩 뽑았지만 그냥 한 장만 오렸고요. 이거 망가지면은 여유분으로 나머지 한 장도 더 쓰는 걸로 할게요. 저희는 이렇게 계속 붙여놔야 되는 안내문 같은 거는 저희가 종이 말고 페트, 플라스틱 같은 재질로 뽑거든요. 처음에 종이 재질로 해서 붙였더니 다 해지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나빠서 그거를 뜯어내는 게 아니라 옷이나 가방이나 이런 데 쓸리거나 손으로 이렇게 잠깐 만졌는데도 수백 명이, 수천 명이 만지니까 <laughs> 그게 버티지를 못해서 이런 안내문들은 되도록이면 이렇게 플라스틱 재질로 뽑아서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매장에 플라스틱 재질로 뽑은 예쁜 포스터들 그런 거 버리기가 너무 아깝기도 하고 환경에도 안 좋으니까 그거 어디다가 모아서 무료 나눔할지 계속 고민하고 있어요. 포스터들이 꽤 쌓여가지고. 사실 갤러리 몰랑 오픈한 게 저한테 꽤 금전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부담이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꾸미는 맛이 있어서 그런 경험치 공부로는 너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마 내년 3월쯤부터는 매장 집기류들 정리하고 폐업 신청도 하고 해야 돼서 활발한 운영은 내년 새해 첫 달, 두 달 정도까지만 하게 되지 않을까. 일단 올해 주어진 기간 동안 먼저 열심히 운영하고 계속 새로운 소식들 전달하도록 할게요. 제가 일상이 막 재밌는 사람이 아니니까 <laughs> 막 유튜브에 뭘 올려야 될지 계속 틈틈이 챙기기가 쉽지 않네요. 우리 고양이 얘기도 한번 하기로 했잖아요. 고양이 얘기도 조만간 정리하고 매뉴얼도 계속 보여드리는 거 미뤄지고 있는데 그 출장을 괜히 갔다 왔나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 아, 일주일만 텀이 생겨도 유튜브는 되게 오래 쉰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틈틈이 이런 잡소리라도 좀 들고 오겠습니다. 아, 뒤에 우리 저의 수집품들도 한번 제대로 공유를 해야 되는데 이것도 계속 미루고 있네요. 이것도 언젠가는 올해 안에 칸별로 색깔별로 좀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마무리 인사도 좀 고민해볼게요. 예쁜 걸로. <laughs> 안녕.